안녕하세요. 쑥쌤의 스마트폰 활용 팁, 제대로 알면 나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스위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 태블릿, PC로 문자, 동영상, 사진, 전화번호를 옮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스마트 스위치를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거나 휴대폰에서 스마트 스위치 웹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홈 화면에서 설정 버튼 클릭하시고 설정 화면에서 계정 및 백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계정 및 백업에서 이전 기기에서 데이터 가져오기 클릭하시면 되시고, 네 번째 화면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려면 데이터 받기, 보내시려면 데이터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기기 선택입니다. 해당되시는 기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연결하기입니다. 케이블로 연결하실 수도 있고 무선으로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부분에 클릭하셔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연결하기에서 이전 기기와 새 기기 모두 스마트 스위치를 열어주셔야 합니다. 이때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를 찾고 있고, 여덟 번째에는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한 연결 중 표시가 보이게 됩니다. 아홉 번째에는 기존 휴대폰에서 항목 내보내기가 있는데요. 데이터를 복사하기 위해 연결을 시도하고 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예라는 버튼으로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열 번째, 마찬가지로 연결을 허용할까요? 라는 메시지에 허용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1번째, 기기에서 가져올 데이터를 선택하시는 부분인데요. 받으실 데이터를 모두 선택 가능도 하시고 부분 선택도 가능하십니다. 시간이 여의치 않으시면 부분 선택을 하셔서 전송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가져오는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화면 켠 채로 체크하시면 화면이 꺼지지 않고 상태를 계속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백업이 완료되면 전송 결과 및 백업 성공, 실패된 항목을 보여줍니다. 보안 폴더라든가 카카오톡은 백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수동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쑥쌤의 스마트폰 활용 방법 중에 스마트 스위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